네. 일단 앞서간 노래부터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. The Nation이랑 이제 서바이벌이라는 곡을 이 무대 직전에 들려드렸는데, The Nation은 여기 계신 분들은 그래도 듣고 오셨을 것 같아요. 저희 ID 피타의 타이틀곡 The Nation을 불러드렸었고요. 그리고 이제 1부 끝곡으로 서바이벌이라는 곡을 들려드렸습니다. 이 곡은 이제 저희 프로듀서 용우랑 유튜브 시작하면서 이제 조금 욕심을 부려서 야심차게 한번 준비해봤는데, 그 곡을 유튜브에 이제 올리고 나서 굉장히 후회했습니다. 와, 이거 너무 한 땀 한 땀 공을 들여가지고 원래는 가볍게 시작하자고 했던 유튜브였는데 다음에 이제 내기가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 이후로 좀 유튜브 템포가 조금 떨어졌죠. 그리고 이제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가 유튜브 처음 개설했을 때 작년 이맘때쯤 냈던 걸로 기억해요. No Time to Die. 운 좋게도 1년이 지난 지금 이제서야 극장에선 상영을 하고 있고요. 그래도 그렇게 노출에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. 뭐 유튜브는 하다 보니까 뭔가 계속 욕심이 생겨서 장비도 사고, 저희가 사실 카메라 다 사고 장비 다 사서 저희 둘이서 찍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앨범과 그다음에 팀 활동이 병행되면서 와, 도저히 이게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 유튜브를 보고 싶다면 지금 옆에 무방비 상태로 앉아있는 이 용우 친구를 응원을 하시면 많은 컨텐츠가 쏟아 나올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앨범 작업도 제가 포레스텔라 활동을 하고 있을 때 이 용우라는 친구가 꿋꿋이 이 한 채널을 쭉 밀면서 앨범을 이제 작업할 수 있도록 그 환경을 만들어준 친구인데, 유튜브도 열심히 하라고 부담을 팍팍 주시게 박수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2부 첫 곡으로 Dandelion 들려드렸는데, 이게 라이브로 오늘 하는 곡 전부가 거의 90% 이상이 라이브 처음인 곡인 것 같아요. 근데 생각보다 많이 울컥하더라고요. 그냥 그냥 쉽게 부르겠지라고 생각했던 곡인데 굉장히 그 단칸방에서 고민하고 막 했던 그런 순간들이 막 떠올라가지고 이 곡은 또 용우 친구와 이제 저희가 스스로 작편곡 싹 다 해서 녹음도 그냥 연습실에서 선물 받은 마이크로 하고 막 그랬었는데 다음엔 더 몽환적이고 좋은 곡 만들 수 있도록 할 거지. <laughs> 우리 용우가 고생 참 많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조금 톤을 좀 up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이어스 때 불러드렸던 노래인데 생각보다 이 곡이 호응이 너무 좋았었어요. 그래서 꼭 한 번 더 불러봐야겠다 싶었던 노래가 있습니다. Still Loving You 라는 곡 준비했습니다. 그리고 그 뒷곡은 그래도 많은 분들이 아시고 계실 것 같아요. 일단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Still Loving You 들려드리겠습니다.